안녕하세요, Kkoogit입니다. 오늘은 갱커들에게서 살아남는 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선은 레드 존과 블랙 존 모두에 해당되는 일 순위 규칙입니다. 필드에선 내 캐릭터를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맵 모서리 네 방향을 계속 확인해주세요. 만약 맵 끝에서 빨간색 체력바를 가진 플레이어가 다가온다? 그럼 곧바로 말에 타주시면 됩니다. 인터페이스 옵션에서 화면 밖 이름표 표시가 체크되어 있는 걸 확인해 주셔야 해요. 가끔 어떤 빌드를 낀 갱커들을 조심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는데 갱커의 빌드를 확인할 수 있는 거리라면 이미 늦은 겁니다. 내가 갱커와 싸울 수 있는 스펙과 빌드가 아니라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 주시면 됩니다. 가끔 반드시 널 죽이겠다는 듯이 쫓아오는 갱커들이 있는데 이때 도주 방향을 제대로 정해주셔야 해요. 만약 갱커가 당신을 쫓아온다면 십중팔구는 그룹 갱커입니다. 도주로 쪽에 이미 파티가 덫을 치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때 도주 경로는 무조건 안전한 곳에서 반대 방향으로 잡으셔야 합니다. 조금만 더 가면 다른 지역이라 보호막을 받을 수 있는 위치라면 그쪽 포탈이 아닌 다른 쪽으로 돌아가 주세요. 갱커들도 우리가 그쪽으로 갈 거라는 것을 예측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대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팁은 바로 탈 것에 있습니다. 절대 내가 낀 빌드보다 너무 싼 탈 것을 고르지 마세요. 내가 삼십만 실버짜리 빌드를 끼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만들어 보겠다고 삼 티어 승용마를 탄다. 갱커들에게 선물을 주는 행위입니다. 갱킹을 피하기 위한 탈것 선택지는 생각보다 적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내 빌드가 이십만 원 이하다. 그럼 그냥 삼 티어 승용마를 타주세요. 내 빌드가 이십만 원 이상, 사십만 원 이하다. 그럼 사 티어 승용마를 타주세요. 고작 이동속도 오 퍼센트 차이인데? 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고작 만 오천 실버로 이동속도 오 퍼센트와 탈것 체력 백이십사만큼의 안정성을 더 챙기는 겁니다. 사십만 원 이상, 백만 원 이하라면 오 티어 갑주마를 사용합니다. 사실 갑주마가 진짜 혜자급 탈 것이에요. 준수한 질주까지의 시간, 체력, 그리고 아주 높은 갑옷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의 빌드를 꼈는데도 난 아직 갱커를 피하고 싶다. 그러시면 팔십만 원짜리 독도마뱀 혹은 프로스트 양을 타주시면 됩니다. 프로스트 양은 어쌔신 신발과 같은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무적기이면서 대쉬기로 적의 스킬을 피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도마뱀은 언제나 질주하고 있으며 데미지를 받으면 주변 적들에게 공포를 거는 장판을 깝니다. 그리고 독도마뱀은 프로스트 양보다 좀 더 많은 체력과 갑옷을 가지고 있어요. 대신 독도마뱀을 사용할 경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공포 장판에 갱커가 닿은 경우 우리는 강제적으로 전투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전투 상태에선 다른 맵으로 이동하지 못하게 돼요. 만약 내가 채집러라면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선택해 주셔야 해요. 우선 채집을 할 거라면 최소한 삼십만 실버어치의 도주용 세트를 착용하고 탈 것은 거대 숫사슴을 타줍니다. 육십만 실버 이상의 도주용 세트와 채집 도구를 들고 있다면, 그리고 채집의 레벨이 육 티어 이상이라 기대 수익이 크다면 사슴을 무스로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그 이상의 단계부터는 독도마뱀 혹은 프로스트 양 중 하나를 골라서 껴주시면 됩니다. 속도가 빠른 스위프트 클로나 다이어울프가 좋지 않나요? 라는 질문도 가끔 받습니다. 하지만 그 둘은 질주까지의 시간이 훨씬 긴 탈것들입니다. 도주 루트를 짤 경우 몬스터나 갱커들에 의해 질주가 끊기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말이나 사슴류는 이 초에서 삼 초 안에 다시 질주가 시작되지만 스위프트 클로와 다이어울프는 무려 오 초나 걸립니다. 저 두 가지는 몬스터 어그로를 끌고 도망가는 적을 쫓아가거나 몬스터가 없는 길을 통해 팀원에게 합류를 더 빨리 하기 위한 탈 것입니다. 즉, 갱커들을 위한 탈 것이죠. 자, 이제 세 번째 팁입니다. 절대 맵에 보이는 길을 따라 여행하지 마세요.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갱커들은 길을 통해 빠른 탈 것을 타고 맵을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사냥감이 알아서 길을 타고 움직여준다면 갱커들은 얼씨구나 신나서 몰려올 겁니다. 무조건 길을 피해서 몬스터들 사이로 운전하면서 다니셔야 해요. 물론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만 갱커들에게 죽어서 마을로 한방에 순간이동 되는 것보단 훨씬 좋습니다. 다음은 레드존과 블랙존 각각에서만 적용되는 생존 팁입니다. 레드존은 파벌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파벌을 켜면 다른 파벌의 플레이어를 죽일 수 있으며 칼을 안 켠 것처럼 맵에 표시되지 않습니다. 파벌을 켜지 않고 칼을 켜서 피브이피를 하려고 할 경우 해당 플레이어의 체력바가 빨간색으로 변해서 알아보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미니맵 쪽에 몇 명이 해당 지역에서 칼을 켰는지 표시됩니다. 그래서 레드 존에서 칼을 켠 플레이어의 갱킹은 피하기가 쉬워요. 그룹으로 칼을 켠 유저들이 있다면 그냥 다른 맵으로 도망치면 되거든요. 만약 솔로 갱커라면 그냥 말을 타고 도망치면 우리를 절대 잡지 못합니다.
게다가 맵 중간중간에 있는 파벌의 전초기지에 숨을 경우 내가 파벌을 켜지 않았어도 칼을 켠 플레이어를 엔피씨들이 공격합니다. 추가적인 보호 수단이 생기는 거죠. 만약 실수로 말에서 내린 채 갱커의 공격을 받았다면 최대한 빨리 전초기지 쪽으로 도망가시면 됩니다. 블랙존은 길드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길드들은 블랙존의 지역에 은신처를 설치할 수 있으며 은신처는 해당 길드와 동맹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맵을 열어보면 총 네 종류의 은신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초록색은 우리 길드의 은신처이고 보라색은 동맹의 은신처입니다. 파란색은 제삼 길드의 은신처이지만 해당 길드에서 우리의 길드에게 통행권을 준 은신처입니다. 빨간색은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은신처죠. 은신처는 홈으로 설정할 수 있으며 여행 설계자를 통해 순간이동해 올 수 있습니다. 다만 칼레온처럼 수화물은 아무것도 들고 오지 못합니다. 내가 홈으로 지정한 은신처에는 아무런 channeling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하며 홈으로 지정하지 않은 은신처엔 사 초의 channeling 이후에 입장이 됩니다. 즉, 만약 갱커가 바로 뒤에서 쫓아오고 있을 경우 홈이 아닌 은신처에 숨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홈으로 지정한 은신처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면서도 편한 방법입니다. 안에서 수리도 가능하고 은신처만의 경매장에서 아이템을 사고 팔 수도 있어요. 그리고 블랙존에서 가장 중요한 팁은 맵 곳곳에서 스폰되는 갖가지 보물들의 유혹을 떨쳐내고 절대 옆에 가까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아주 가끔 보물 상자에 아무도 안 와서 나 혼자 독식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정말 달달하죠. 하지만 십중 팔구는 다른 그룹들이 달려옵니다. 그리고 걸리는 순간 죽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블랙존의 프라임타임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프라임타임이란 블랙존의 맵에서 지도를 열면 열두 시 방향에 보이는 저 방패 모양 시간을 말합니다. 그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영역 전투가 일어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그 말은 즉, 길드 단위의 거대한 갱커들이 해당 지역을 공격하러 온다는 뜻입니다. 프라임타임은 세계 지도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능하다면 프라임타임엔 그쪽 지역을 피해주세요. 이 밖에 지역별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라거나 특정 시간대를 조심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건 직접 경험해보거나 함께 플레이하는 길드원들에게 듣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